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큐리언트 유상증자 실권주 청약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지난 12월 7일부터 8일까지 큐리언트의 유상증자 구주주 청약이 있었는데요. 총 청약률 60.79%로 39.21%의 실권율이 발생해서 일반 투자자 실권주 청약을 진행해요. 발생한 실권주는 총 313만 6,672주로 약 98억 6,500만원 정도예요. 큐리언트 실권주 일반 공모청약 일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청약은 KB증권에서 주관하고 공모가는 3,145원이에요. 12월 12일 화요일부터 12월 13일 수요일까지이고 환불일은 12월 15일 금요일이에요. 유상증자 신주 상장일은 2024년 1월 4일 목요일이네요. 유상증자는 상장일 이틀 전부터 권리공매도가 가능해요. 큐리언트의 권리공매도 가능일은 2024년 1월 2일 화요일부터 가능해요. 그리고 큐리언트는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를 함께 진행하는데요. 유상증자에 참여하는 주식도 한 주당 0.3주를 자동으로 무상증자예요. 무상증자 주식의 상장일은 2024년 1월 15일 월요일이에요. 참고로 무상증자 주식도 상장일 이틀 전부터 권리공매도가 가능해요. 큐리언트 실권주의 청약 최소 단위는 100주부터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31만 4,500원이에요. 실권주는 청약 수수료가 없고 청약 한도는 공모주식 100% 범위 내에서 가능해요. 그리고 균등 배정 없이 경쟁률에 따라 5-4-6-2 방식으로 안분 배정해요. 큐리언트 유상증자 자금 사용 세부 내역이에요. 전액 운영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인데요. 251억 6천만 원을 희귀혈액암, 백혈병, 췌장암, 대장암, 유방암, 소세포성 폐암, 고형암 연구개발 및 임상에 사용하고 신약개발과 외부 전문가 인건비로 쓰일 예정이에요. 실권주 일반 공모 이후에 미청약 잔여 주식이 발생하면 발행하지 않아요. 12월 11일 월요일 오후 큐리언트의 주가는 4,555원으로 유상증자 발행가 3,145원과 44% 정도 차이가 있어요. 조롱이 생각에는 최대주주 지분율이 너무 낮아서 리스크가 있어 보여요. 청약에 참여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